에스겔서 칠 장 보시겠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칠 장은 굉장히 속도감이 있습니다. 이 에스겔서 칠 장을 빠른 속도로 읽어보면은 우리 온 몸에 와닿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의지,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우리의 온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그 강력한 절대 의지를 꺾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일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셨다. 육 장에도 말씀하셨는데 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육 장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역사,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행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종결됩니다. 우리 천지 창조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말씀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 천지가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의 어떤 의지가 담겨 있는지 우리 이 절 같이 읽으셨는데 여기 전반부에 보면은 끝장났다라는 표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끝이 왔다. 종말이 왔다. 우리 오 절에도 보면은 종말이 왔다. 너희는 끝장이다. 끝장이다. 이런 표현. 우리 어렸을 때 역시 여러분 혹시 그런 표현을 들어보거나 한 적 있으십니까? 너 나한테 죽었어. <laughs> 그런 표현 들어보셨죠? 해본 적 있죠? 너 나한테 죽었어. 이 표현은 우리가 국어 시간에 배우지도 않았는데 미래 일을 미래 일이지만 말하는 사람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는 표현은 과거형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그 어법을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표현이 그런 표현입니다. 이 미래 일인데, 미래 일인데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지금 표명하기 위해서 과거형으로 지금 계속 표현하고 있습니다. 끝장났다, 끝났다. 그래서 과거에 완료된 이 지금 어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강력한 지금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엇이 끝장났다는 것입니까? 그런데 이 끝장 이면에는 모든 것이 끝났을 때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새로운 세계가 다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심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 내가 심판하겠다, 심판하겠다, 심판이라는 단어가 한 일곱 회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 전도서의 결론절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경고이면서 동시에 큰 위로와 격려이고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격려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 얼마나 다행스럽지 않습니까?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하실 수 있고 또 심판하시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심판이 없다면은 얼마나 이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부당한 일, 억울한 일, 해결되지 않은 일, 선악간에 분별되지 않은 일, 죄와 상, 보응되지 않은 그런 일들이 심판 없이 그냥 마무리된다면은 있을 수 없는 거죠. 그죠? 우리 어제 설교에서 보셨죠? 심판 없는, 어, 운동 경기 상상할 수 없죠. 그죠? 제가 어렸을 때 주로 놀이는 동네 축구였습니다. 동네 축구. 심판 없는 동네 축구. 골대는 무엇이겠습니까? 돌멩이 두 개 놓는 것이 골대입니다. 근데 거의, 거의 반은 싸움인 것 같아요. 그죠? 핸들링이다 아니다, 반칙이다 아니다, 골인이다 아니다. 거의 싸움으로. 진 팀도 없고 다 이긴 겁니다. 심판 없는 경기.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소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냐? 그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그 기준은 행위라는 것입니다. 행위. 행위대로, 너희 행위에 따라서. 행위라는 단어 한번 여러분 이렇게 색광펜으로, 어, 표시해 보면은 아주 여덟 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 행위가 중요합니까? 바로 이 행위는, 행동은 우리의 보이지 않는 믿음에 보이는 열매이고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행위에 따라서 심판하시는데 굉장히 막 이 살벌해 보일 정도로 준엄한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막 분노를 삼 절, 내 분노를 쏟아 붓겠다. 여러분 뜨거운 펄펄 끓는 뜨거운 물을 막 머리 위에 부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분노를 쏟아붓겠다. 내가 봐주지 않겠다. 봐주지 않겠다. 그런 표현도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고 공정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심판은 경고이면서 동시에 격려이고 소망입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이 있으십니까? 보상받지 않은, 대가받지 않은 그런 선행이 있으십니까? 부당한 처우를 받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정확하고 공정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죠. 자, 그런데 이 심판을 하시는 목적은 무엇이냐? 목적은 죄는 정화되고 구원받는 자들을 통해서 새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자, 오늘 이 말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의지 그리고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절대 의지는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온 세상, 온 피조물로 인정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 자백을, 고백을 반드시 받아내고야만 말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지는 그 어떤 피조물도 그 어떤 사람도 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번 보실까요? 사 절, 사 절 보면은 후반부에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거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구 절이요. 구 절. 더 이상 너희를 불쌍히 여기거나 봐주지 않고 너희가 한 행동에 따라 갚겠다. 너희들 가운데 저지른 역겨운 행동들에 대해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 다음 시작. 그때 너희를 치는 이가 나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자, 우리 마지막 절 보시겠습니다. 마지막 절 이십칠 절. 왕이 통곡할 것이며 신하들은 절망의 옷을 입으며 백성들의 손은 두려움에 떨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죄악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으며 그들이 한 무엇대로요? 행위대로 갚을 것이다. 그 다음 시작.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때 너희는 그들은 내가 진짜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 뿐만 아니라 고백하게 될 것이다. 그 옆에다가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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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같이 그렇게 반복됐죠. 지금 알면 더 좋을 텐데, 한번 써보실래요? 그때. 지금 알면 우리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지금 더 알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안 나와도 다 그때가 되면은 다 알게 됩니다. 자, 에스겔 전체 책의 중요한 주제는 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금요일 날 보셨죠? 그래서 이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너희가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이 바로 에스겔입니다. 에스겔. 그런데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책이 무슨 책일까요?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자, 출애굽에서 우리 열 가지 기적 아시죠? 열 가지 기적. 이 열 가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지는 뭐냐? 바로, 애굽, 그리고 모세, 이스라엘로 하여금 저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할 것이다. 그래서 바로, 애굽, 그리고 모세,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다 알고 고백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로와 애굽은 재앙을 통해서 재앙을 내리시는, 정죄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게 되었고, 모세와 이스라엘은 구원하는 하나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하나님, 똑같은 기적을 경험했는데 정반대의 보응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똑같은 햇빛인데, 똑같은 태양빛인데, 똑같은 태양빛이 진흙은 더 단단하게 만들고 그리고 얼음은 녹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하나님. 우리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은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우리 시편 십구 편에 보면은 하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도 그 손으로 지으신 모든 것을 나타내는도다. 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봐요. 그죠? 개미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뻔히 알면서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의도적으로 부인하고 거절하기를 원하는 유일한 피조물이 있는데 그 피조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 이것이 로마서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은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 안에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을 통해서 분명히 알려졌는데, 그러므로 저들이, 사람들이 핑계할 수 없을 것이다. 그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누구도 핑계할 수, 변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이 영적으로 다 영, 영적인 존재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만 있다면 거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기는 어디 있어? 있어도 난 모르겠다. 왜 그렇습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자백을 결국 반드시 받아내고야만 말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본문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최종적으로 그 심판대까지 서는 그 순간까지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는 최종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빌립보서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있는 자들과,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고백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나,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은 하늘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찬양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끝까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않고 생을 마무리하는 자는 결국은 땅 아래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옥 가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심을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다 알게 되는 거죠. 자기가 왜 거기 오게 된지 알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않은 결과로 거기 온 것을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그래서 영원히 영원히 아, 그분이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주셨는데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효과는 이제 더 이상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사단을 이 세상의 신, 세상 사람들을 딱 쥐고 영향력을 강력하게 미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세상 신이라고 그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근데 이 세상 신 사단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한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믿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최종 전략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전파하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가장 구체적이고 궁극적인 방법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온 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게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치관은 무엇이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가치관. 우리 십일 절에 보면은 십일 절 폭력이 난무하자 심판의 막대기가 악한 자들이나 악한 자들을 내리친다. 그 백성 가운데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것이나 사람도 재물도 귀중품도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우리 다음 장 넘어가 보실까요? 그때가 되면은 우리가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목숨만큼 좋아하는 거 다 쓰레기가 되고 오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은과 금은 쓰레기같이 길거리에 내던진 것이요 이는 여호와가 분노하시는 날에 금과 은이 그들을 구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한 돈이 그들의 허기진 배를 채우지도 못할 것이다. 오히려 그것들이 그들을 죄에 빠뜨렸다. 이십 절 그들은 아름다운 보석을 자랑하였고 그것으로 주님이 미워하시는 우상과 더러운 형상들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내가 그것들을 혐오스러운 것이 되게 할 것이다. 자, 사람들이 우리들이 좋아하는 금, 은, 돈, 보석, 귀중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는 쓰레기처럼 오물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는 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짧은 세상을 살면서 그런 경험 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내가 막 지금 굉장히 소중하게 아주 막 가치 있는 것으로 보관했던 것이 다음 날, 뭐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는 전혀 무가치한 것으로 변해가지고 쓰레기로 처분되는 그런 것들 경험 있으시죠? 그죠? 그런 것들은 그렇다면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궁극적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소중하고 가치 있고 귀한 것으로 여겼던 금, 은, 보석, 돈 그런 것들이 전혀 무가치한 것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그죠? 다 동의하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금 버리라는 말씀이겠습니까? 바로 이것은 우리의 가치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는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영접할 것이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하라. 불의한 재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금, 은, 보석 그런 모든 것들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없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심판대 앞에 섰을 때는 다 무가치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공짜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활용하는 모든 것은 불의한 재물입니다. 하나님께 거저 받았다는 의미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사람을 구원하는 데 활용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것들이 영원한 가치 있는 것을 얻는 데 사용되도록 해라. 그럴 때 일시적인 것이 영원으로 연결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심판을 의식했다면은, 그리고 심판을 준비하는 최선의 가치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하라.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거저 주셨습니다. 시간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물질을 주셨고 금을 주셨고 은을 주셨고 재물을 주셨고 돈을 주셨고 이런 모든 것들이 영원한 가치 있는 것을 얻는 데 연결되어지는데 잘 활용되어지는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